아이가 밥을 안 먹고 편식이 심하고 그러면 부모님들은 걱정이 많이 되죠. 쉬운 얘기는 아닙니다. 사실은 이게 밥 먹는 것과 관련된 게 사실은 많아요. 그래서 부모님들께서는 걱정하기에 앞서서 먼저 확인해야 될 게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 몸이 안 좋아서 밥을 못 먹는 경우도 있습니다. 건강 상태를 한번 잘 관찰해보고 의사 선생님한테 상담을 해도 괜찮습니다. 그 다음에 젓가락질, 숟가락질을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러면 아이들이 창피하거든요. 자기가 젓가락질, 숟가락질을 잘하고 싶은데 안 되기 때문에 놀릴까봐 두려울 수 있습니다. 그게 잘 되나 어떤가 눈여겨 살펴보시고요. 그 다음에 편식한다고 부모님들은 보는데 편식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를 한번 관찰하는데 목록을 적어보세요. 때로는 오이 하나 안 먹는데도 편식이 심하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. 몇 가지 내가 자세히 적어보시다 보면 판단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중요한 건데요. 우리 아이가 가만히 앉아서 밥을 못 먹는다. 이것은 밥 먹을 때만 그런 건지 다른 거 할 때도 아이가 가만히 있지 못하고 이리저리 막 돌아다니고 눈빛이 흔들리는지를 한번 가만히 살펴보세요. 아이가 차분히 있지 못하는 것이 굉장히 많은 거를 해석할 수 있거든요. 사실 우리 아이 혼자 밥 먹기 위해서는 몇 가지가 필요한데 그 중에 하나가 소근육 대근육이 발달되어 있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우리가 밥 먹는 그 순간에 필요한 꽤 많은 예의와 예절과 규칙이 있어요. 그것이 어렸을 때부터 눈으로 보고 저절로 스며들어가 있어야 되거든요. 근데 그 무언가 때문에 스며들어가 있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또 하나, 우리 아이가 태어난 뒤로 뭔가를 먹을 때, 이유식부터 시작해서 뭔가 먹을 때 주변에 있는 어른들이 어떻게 그 아이를 도와줘 봤는가를 한번 살펴보세요. 그러면 어느 정도 아, 얘가 왜 그런지 알겠다라는 거를 느껴질 겁니다. 그런데도 안 돼, 뭔가 못 찾겠어? 그러면 그냥 학교 보내세요. 가보면 좀 거칠은 얘기지만 몸으로 깨지기 시작합니다. 흔들려 버려요. 왜냐? 친구들이 너 밥 그렇게 왜 먹어? 너 왜 그래? 아, 선생님 얘 때문에 밥 못 먹겠어요 옆에서요. 라는 말 나와요. 그 다음 야, 관희야, 너 자리에 앉아라 라는 잔소리가 자꾸 오기 시작합니다. 그러면 얘가 힘들거든요. 내가 못 견뎌요. <laughs> 그러니까 자기가 살 길을 찾습니다. 사실은 그게 공부입니다. 그 다음에 좀 쌀쌀맞은 좀 독한 얘기 제가 해볼게요. 사람은 말이에요, 배고프고 목마르면 땅도 팝니다. 배고프면 먹게 되어 있습니다. 아픈 게 아니라면. 그래서 밥 먹는 것 하나가 간단한 문제 같지만 결코 그렇지 않고요. 이것은 여럿이 어울려 살아가는 데 필요한 규칙과 관련된 문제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해결되지 않고요. 사실 교육과 관련된 많은 이야기는 손바닥을 엎었다 뒤집었다 엎었다 뒤집었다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해결되는 건 단 하나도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늘 필요해요. 그거를 지치지 않고 꾸준히 하다 보면 어느 날 짠 하고 바뀌어 있는 아이를 보게 될 겁니다.